무섭습니까? 긴장됩니까? 왜 그래? 너가 긴장하니까 나도 긴장되잖아.
패러글라이딩을 하러 갑니다.
숙소 앞으로 픽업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침 여덟 시입니다. 괜찮나? 솔직히 좀 무서워요.
진짜로?
어. 비행기 타거나 뭐 하늘 나는 건 좀 무서워.
응. 맞아, 맞아. 그 세계 삼 대 패러글라이딩 명소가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스위스, 인터라켄, 그리고 여기 터키, 페티예, 나머지 하나가 뭐였죠?
몰라요.
아, 까먹었어요. 아니, 갑자기 비가 와요.
그러니까.
잠깐만, 지금 약간 기뻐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내 심속으로 좀 안심.
아, 해야 돼, 우리.
그냥 다른 컨텐츠 찍자.
아.
<laughs> 이스탄불 가서 그냥.
네, 저희는 사무실에 먼저 도착을 한 것 같아요.
과연 오늘 잘 뛸 수 있을지. 시가 너무 흐려 지금. 봐봐. Merhaba. 날씨 때문에.
대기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렸다가 해야 된다고.
응. 응.
Here, we have list and we will call you your name.
오케이. 오케이.
Six.
Six, number six. You're gonna fly with
Merhaba.
And number seven, we fly together.
Seven. <laughs> Okay.
Nice to know you.
Nice to meet you.
진짜 높다.
진짜 높이 올라왔습니다.
어. 아, 대박이다.
도착했습니다.
<laughs> 무서워.
가볼까요?
아, 무서워.
야, 다리 힘 빠지는데? <laughs>
Come.
오케이.
This is one thousand seven hundred meter takeoff.
one thousand seven hundred?
We have a north wind today.
Yeah.
That's the reason we're gonna take off from here.
Okay.
So our wind is quite good. Conditions are really nice.
Okay.
It's your first time.
와.
Uh, actually, second time.
Where did you fly before?
미쳤다, 미쳤다.
Uh, in Switzerland? Oh, yeah.
Switzerland. Oh,
He in South Korea before.
South Korea.
Yeah.
Yeah. Do you wanna edit video for myself? So can I get longer video? Yeah. Thank you.
달리지, 달리지, 앉지 마.
앉지 마. Run, run. 자, 이제 옷을 챙겨 입고 있습니다. <laughs>
I don't deny there's some strange evolutionary process going on, but mankind won't be destroyed. The fact that you and I are working here today is evidence of that.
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끝났습니다. 저희 패러글라이딩.
네.
많이 무서워하셨는데 어떠세요?
아, 근데 위에 올라가서 좀 무서웠어요, 솔직히. 그리고 아, 지금 약간 멀미가 좀 나요.
어, 맞나.
그 아까 막 스피드 액션 하는 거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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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슈슈 도는 거.
어, 그거 해가지고 지금 약간 멀미가 좀 나. 그래서 뭐 먹고 오지 말라고 한 것 같아요.
맞아, 맞아.
Uh, I recommend you.
네.
Uh, don't eat uh, something, okay?
아.
Don't eat something?
Don't eat uh, before paragliding. <laughs> Yeah.
아, really? <laughs>
Yeah. <laughs>
이게 높이가 저희 이천 미터에서 뛰었거든요.
와, 이천 미터요?
아, 원래는 천칠백인데 하늘 위로 계속 나니까 거의 이천 미터라고 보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진짜 높았어요. 스위스랑 비교도 안 되게 높은 것 같은데 나는?
맞나?
음, 훨씬 높고.
나도, 나도 한국에서 뛰었던 것보다 훨씬 높았어.
응. 그리고 저는, 응, 저는 계속 기다렸잖아요.
엄청 오래 날고.
상욱이가 이륙할 때까지 저는 계속 하늘 산 쪽에서 머물면서 계속 맴돌면서 기다렸거든요. 근데 그래서 저는 진짜 한 사십 분 날았대요. 아저씨 말에 의하면.
와, 사십 분.
<laughs> 그래서 후반 가니까 좀 멀미 났어.
위에서 특히 바다, 산보다는 바닷가로 왔을 때 진짜 환상이었어.
네. 어, 맞아. 너무 환상적이었습니다.
진짜.
진짜 최고였어.
아, 왜 세계 삼 대 그 패러글라이딩 명소라고 하는 줄 알겠어.
맞아, 진짜 알겠어.
우리 셔틀버스 왔대요.
네, 가야겠네요.
네. 우리가 하누만이라는 투어 회사에서 했거든요.
네.
<laughs> 예.
아, 너무 행복했어.
하여튼
행복한 시간이었어.
아직 멀미, 멀미가 살짝 나지만은
너 이거 타고 가면 더 멀미 날 텐데?
어 하여튼 페티예 패러글라이딩 따봉
타고 하누만으로 오세요, 여러분.
즐깁니다 진짜.